오른쪽 그림에서 평행사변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는 182제곱센티미터입니다. 삼각형 리을, 디귿, 미음의 넓이가 평행사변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의 5분의 1일 때, 자, 구하고자 하는 거. 선분 디귿, 미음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라 그랬어요. 그림에서 구하고자 하는 선분은 디귿, 미음이죠. 그죠? 그러면 이 길이를 만약 네모 센티미터라고 했을 때 우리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평행사변형의 넓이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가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5분의 1이다 라는 거 주어졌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있을 때 바로 평행사변형의 무엇을 알 수가 없는 거죠? 높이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웃하는 이렇게 두 변의 길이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평행사변형의 높이를 우리가 먼저 구할 수 있고 이 높이를 통해서 바로 이 삼각형에서 선분 디귿 미음의 넓이를 구할 수가, 디귿 미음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좋아요. 그럼 우리 높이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자, 첫 번째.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13 곱하기 높이를 했을 때 182가 나온다. 그럼 우리 여기에서 이 평행사변형의 높이를 구하는 식은 182 나누기 13을 해주면 되겠네요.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18 안에는 13이 한 번 들어갑니다. 빼주고 내려주면 이 안에 4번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14cm가 돼요. 아, 높이 구했습니다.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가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5분의 1이다 라는 두 번째 조건을 통해서 삼각형 리을, 디귿, 미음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평행사변형의 넓이 182의 5분의 1이니까 곱하기 5분의 1을 하면 되겠죠. 자, 이 곱하기 5분의 1을 하는 거는 나누기 5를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18 안에는 5가 3번, 3, 5, 15. 빼주고 내려주면 30이니까 몇 번? 6번 들어갑니다. 2 빼주고 끝자리에 0 이렇게 내려주면 20이니까 4번 들어가면서 마무리. 그 다음에 소수점 뿅! 그 다음 36.4. 36.4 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선분 디귿 미음의 길이를 구해봐요. 선분 디귿 미음의 길이를 네모 센티미터라 하면 밑변의 길이가 네모라고 보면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높이 위에서 구했습니다. 14에다가 나누기 2를 한 것이 바로 36.4라는 식이 나오는 거잖아요. 따라서 여기서 네모를 구하는 식은 36.4에서 거꾸로 곱하기 2를 하고 나누기 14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곱하기 2부터 먼저 계산해 볼까요? 36.4 곱하기 2는 8, 6, 22, 3, 2, 6, 72.8에다가 72.8 나누기 14를 하면 72 안에는 5번 들어가죠. 70, 28이니까 2번 들어가고 그 다음 소수점 올려서 뿅! 이렇게 5.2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 따라서 선분 디귿 미음의 길이는 5.2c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정답 5.2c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